오늘 무엇을 마실까, 브리?
그냥 대충 아무거나 마시라는 것이야.
그럴 순 없지, 펭귄 야로. 맛있는 걸 마시는 게 내 일상의 시작인걸.
그게 무슨.
이놈이 이놈이 음료수 하나 고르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놈아.
아, 이 할머니 또 만났네.
자고로 한국인이란 빨리빨리의 민족이란 말이여. 기다리다가 속 터져 뒤지겠어 이놈아.
할머니 죄송한데 저 한국인 아니라 외국인인데요.
나는 펭귄이라는 것이야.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에 따르라는 것이여. 속 터져 뒤지겠네 진짜.
뭐야 이 할머니.
뭐였냐는 것이야.
부릉 부릉 부릉. 오랜만에 차 끌고 나왔으니까 예쁜 여자 꼬셔야지.
이놈이 이놈이.
아이씨 깜짝이야. 아, 할머니 제가 안전주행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멈춰 세운겨 이놈아.
아, what the.
그렇게 천천히 움직이면 도로가 막히잖아 이놈아.
아니 할머니, 이건 법적으로 정해진 속도예요.
보는 내가 답답해서 그려. 아주 보다가 그냥 답답해 뒤지겠어 그냥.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신 할머니였다고 한다.
아이고,
여러분들 너무 울지 마세요.
그이?
너무 울면 장례식이 길어지잖아요.
아이고.
끝!